이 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양하며 고난에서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감사를 촉구하는 노래입니다.
특히 흩어져 방황하거나 위험에 처했던 네 부류의 사람들을 구원하신 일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증거합니다.
이 첫 부분은 광야에서 방황하며 목마름과 굶주림으로 고통받았으나 결국 주께 부르짖어 안전한 성읍으로 인도받은 자들의 구원을 노래합니다.
시편 백칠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.
여호와께 감사하라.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
여호와께 구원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. 하나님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건지시고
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나라들 가운데서부터 그들을 모으셨도다.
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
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속에서 피곤하였도다.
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
또 바른 길로 인도하시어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.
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.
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.
아멘.